첫 번째, 우리가 두 개의 실근을 가지려면, 자, 실근, 두 개의 실근을 가지려면 두 개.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요? 영보다 커야 되죠. 그쵸? 그러면 짝수 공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얘가 지금. 자, x의 제곱 플러스 이를 빼놓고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이라고 쓸 수가 있으니까요. 얘가 b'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쓸 수 있으니까 b'이 지금 a제곱이죠. 그쵸? a제곱 마이너스 계수가 일이니까 필요 없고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네요. 그쵸? 이 값이 영보다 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얘랑 얘랑은 없어지고요. 이에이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a는 뭐보다 크면 돼? 영보다 크면은 얘가 뭐를 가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고. 그러면 중근을, 자, 두 번째는 뭐를 가질 때? 중근을 가지려면 얘가 뭐를 가지면 돼요? 이만큼이 영이 되면 되죠. 그쵸? 결국에는 어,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이 돼야 돼요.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이에이가 영이 돼서 a가 영이 되면 중근을 갖습니다. 자, 세 번째, 두 개의 허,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 얘가 영, 어떤 게 이만큼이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쵸? 그럼 이에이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영보다 작으면 된다. 그래서 이 범위를 각각 써주면 된다는 거죠.